영어로 생각하며 이해하는 Image of Words. 이번 시간에는 spect와 관련된 단어를 알아보겠습니다. Spect는 see에서 파생된 것으로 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스펙트럼 배운 기억 나시죠? 프리즘에 의해서 빛이 여러 색깔로 나뉘는 것을 스펙트럼이라고 하죠. 한 색깔인 줄 알았는데 빛이 여러 색깔로 나뉘죠. 그래서 스펙트럼이라고 한 것입니다. 자, 네이버 사전을 찾아보니까 스펙트럼 빛띠라고 번역을 해놨네요. 마땅한 단어가 없으니까 이렇게 새로 단어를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빛이 이렇게 색깔별로 해서 띠를 이뤘다 하는 것이겠죠. 다음에는 spectacle입니다. 발음 들어보시죠.
Spectacle, spectacle.
자, 굉장한 구경거리. Spect가 see의 뜻이라고 했죠. 보는 건데 단순히 보는 게 아니고 굉장히 볼만한 게 있다. 이런 거에 이제 spectacle을 쓴 것이고, 이렇게 복수로 쓰면 안경이라는 뜻이 생깁니다. 안경은 이제 glasses라고도 그러죠. 근데 양쪽 두 개의 알이 있기 때문에 spectacles 하면 안경이라는 뜻도 생깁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A pair of spectacles.
네, spectacles 하고 복수 발음이 들리죠. 그 다음에 spectacular라고 하게 되면 장관을 이루는 극적인 이런 단어가 됩니다.
Spectacular, spectacular.
예. 자, 픽사베이에서 가져온 무료 사진인데요. 이런 장관들 우리가 spectacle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광경도 역시 spectacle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타 마운틴이라고 써있네요. 출처에. 많이 보신 광경일 거라 보는데 여기도 역시 이제 그러겠죠. 밑에가 좀 잘 안 나왔네요. 자, 이런 폭포도 spectacular라고 할 수 있겠죠. 아이슬란드에는 고다포스라는 waterfall이라고 합니다. Waterfall은 폭포죠. 자, pro라는 거는 앞이라는 뜻이고요. Spect는 보는 거니까 앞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거란 가망, 가능성이란 뜻이 생겼습니다. 예상이란 뜻도 있고, 뭐 탐사하다, 탐광하다 이런 뜻도 있네요. 자, 형용사로 되면 prospective가 돼서 장래의 유망한이 되죠. 앞을 보는 거와 관련되니까 이런 뜻이 생긴 겁니다. 발음 들어보시죠.
Prospective, prospective.
이번에는 respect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Respect, respect.
존경심인데 경의, 정중 뭐 이런 뜻인데요. re라는 거는 반복이라고 그랬죠. 사람을 반복해서 다시 볼 정도로 라는 뜻에서 존경이란 말이 된 겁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은 다시 뭐 쳐다보고 이럴 일은 별로 없겠죠. Deep respect 하면 깊은 존경심이네요. Self-respect 하면 자기 존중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inspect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Inspect, inspect.
예, 강세가 뒤에 있네요. 점검하다, 검사하다라는 말인데 이 in이라는 게 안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을 보다죠. 그래서 뭐가 고장났을 때 안을 이제 뜯어서 살펴보잖아요. 그래서 점검하다, 검사하다 이런 뜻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찰하다, 순시하다라는 뜻도 있다고 하네요. 학교 공장 등을 방문하여 사찰하다, 순시하다라면 학교도 이제 겉에서 보는 게 아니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뜻이 생긴 것이죠. 명사가 되면
Inspection, inspection.
사찰, 순시라는 게 되네요. Inspect an army, inspect an army 하면 군대를 사열하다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Expect, expect.
인데요. 원래 E, S, X하고 S가 있는데 X와 S가 발음이 비슷해요. 그래서 S가 생략이 됐어요. 그리고 EX는 out의 의미예요. 밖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밖을 보는 거 해서 예상하다, 기대하다 라는 뜻이 됐습니다. 자, 원래는 오기로 되어 있는 대상을 기다리다요. 누군가를 기다릴 때 오나 안 오나 밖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이죠. 그래서 예상하다, 기대하다 이런 뜻이 된 거예요. 명사로 하면
Expectation, expectation.
이라고 해서 예상이라는 뜻이 됩니다. Expect 하면 뭐뭐 할 셈이다 라고 이제 번역이 되죠. 발음 들어보세요.
Aspect, aspect.
자, aspect인데 A는 보통 이제 더하기 뜻이 있어요. 또는 이제 빼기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확실치가 않은데 Merriam-Webster에서 어원을 찾아보니까 AD의 의미로, 더하기 의미로 써있네요. 이거는 이제 look, 뭐 C, look하고 C하고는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이것은 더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정면을 보하잖아요. 정면을 보는데 거기에 더해서 측면도 본다. 이런 의미에서 측면이라는 뜻이 생겼고, 그래서 다른 뜻으로 뭐 양상이라는 뜻도 생기고 그런 겁니다. 자, 이번에는
Suspect, suspect.
라는 단어인데요. 요거는 확실치 않지만 특히 좋지 않은 일이 있다고 있을 것을 의심하다. 그래서 의심하다가 이제 기본 뜻이에요. 수상적으로 의심하다, 혐의자, 용의자 모든 이런 비슷한 뜻으로 파생이 되는데, sus라는 거는 sub의 변형이거든요. SUB는 밑이에요. 밑을 보는 거죠. 우리가 뭔가 그 숨길 때 밑에다 숨기잖아요. 그 의심스러우면 이제 밑에 뭐 숨겼나 안 숨겼나 이제 보죠. 그래서 의심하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생기죠.
Suspicious, suspicious.
하면 형용사로 해서 의심을 갖, 의혹을 갖는 이 되는데 발음이 조금 바뀌죠. 주의하시고요.
Suspicion, suspicion.
하면 명사가 돼서 혐의, 의혹 이런 뜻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spect가 들어간 여러 단어들을 살펴봤습니다. 전부 중학교 이상 단어니까요. 반복적으로 학습하셔서 필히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그 연관지어서 그 뜻을 이어가면 암기하기가 쉽죠. 우리말로 바꿔놓으면 뜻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영어로 생각하면서 이해를 해야죠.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